안녕하세요.
또 카메라 켜면 말 없어진다.
맞아. <laughs> 아까까지만 해도 할 말 다 하고 카메라 켜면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서 와라. 어, 이거, 이거 어서 와라. 오늘
맞아요. 내가 아까 아니 도비 도비 친구를 저장해놨어.
나도 도비 친구를 저장해놨어.
먹을 거?
먹을 거.
이거 먹을 거야?
어.
일면 취향이니?
목말라요.
목말라. 컵이라도 가져오지 물 딸 수 있는데.
그걸 까먹었어.
요즘 쇼츠 이거 겁나 많더라.
어, 됐어.
私はないじゃないの。 말해봐. 구라마시 시다니. 잠시만, 저장. 야, 투샷, 투샷.
응? 음.
어제 야옹이 봤어, 두 마리.
두 마리, 두 마리 붙어 있었어.